안녕하세요. 오늘은 유튜브를 운영하는 데 있어 아주 유용한 팁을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하나의 유튜브 계정으로 여러 개의 채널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여러 채널을 운영하고 싶은데 새로운 계정을 만들기 귀찮으셨던 분들께 딱 맞는 정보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먼저 채널을 만들고 싶은 유튜브 계정에 로그인 해주세요. 이미 여러분이 가진 계정으로 진행하면 되니까 어렵지 않죠? 로그인 후 화면 왼쪽 상단에 있는 더보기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여러 메뉴가 나타날 거예요. 여기서 설정을 찾아 클릭합니다. 설정 메뉴로 들어가면 기본 계정 메뉴가 선택되어 있을 거예요. 여기서 아래로 내려가면 내 채널에 채널 추가 또는 관리라는 항목이 보이죠? 클릭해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주세요. 이제 새로운 채널을 만들 준비가 되었습니다. 다음 페이지에서 채널 만들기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첫 번째 페이지에서 채널 이름을 입력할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원하는 채널 이름을 입력해 보세요. 이름은 여러분의 콘텐츠와 맞는 것이 좋겠죠? 자신만의 특색 있는 이름을 지어보세요. 그리고 아래에 있는 새 구글 계정이 생성된다는 점을 이해합니다 라는 박스를 체크한 후 만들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제 채널을 만들기 위해 계정 인증을 해야 합니다. 여기서 전화번호를 입력하고 계속 버튼을 누르면 인증 절차가 진행됩니다. 전화번호를 입력하면 인증 코드가 문자로 전송될 거예요. 그 코드를 입력하면 인증이 완료됩니다. 이렇게 해서 채널이 간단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채널이 만들어진 후 이제 좀 더 상세한 정보를 입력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만들어진 계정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오른쪽 상단의 계정 아이콘을 클릭해서 계정 전환 메뉴를 클릭하면 방금 만든 채널 계정이 보입니다. 해당 계정을 선택해서 전환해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채널 홈페이지로 들어옵니다. 이제 채널 홈페이지에 들어오면 구독 버튼 대신에 채널 맞춤 설정이라는 옵션이 보일 거예요. 이걸 클릭하면 채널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입력할 수 있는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이제 아래로 스크롤해서 핸들 이름과 설명을 입력할 차례입니다. 핸들 이름은 여러분의 채널을 대표하는 이름이니 신중하게 정해주세요. 설명도 여러분의 콘텐츠와 방향성을 잘 나타낼 수 있도록 입력하는 것이 중요해요. 모든 정보를 입력한 후 오른쪽 상단에 있는 게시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제 변경사항이 적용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의 채널이 하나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별도로 유튜버 계정을 만들 필요 없이 기존 계정에서 채널만 추가하고 전환하면서 쉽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여러 채널을 관리할 수 있으니 여러분의 콘텐츠 세계가 더욱 확장될 거예요. 오늘은 유튜브 채널을 만드는 방법과 채널 상세 정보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과정을 통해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실현할 수 있으니 꼭 시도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채널 아이디어도 남겨주세요. 다음에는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